여러분은 자신의 감정이 분명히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개발해내지 못하는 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작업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벌써 뜨거워지는 여름을 맞이하면서 5월과 6월에는 다른 어떠한 사람보다 앞서고 싶어하는 욕심이 생겨서 사람과 경쟁이 붙을 경우에는 이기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는 편입니다. 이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지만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은 뱀띠들에게 발전을 가져다주고 다양한 모습을 갖게 하여 창의적인 여러분으로 거듭나게 할 것입니다. 또한 본인에 대한 기준이 높아서 자기의 관리를 잘 하는 편이기 때문에 냉정하고 침착하게 일을 하는 편이죠. 단점으로는 사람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긴다면 작은 것까지 잊지 않고 평생 기억을 하는 편입니다. 가끔 우울한 기분이 들 때 주변의 분위기를 싸게 만들 때도 있으니까 이 점을 주의하시는 5월과 6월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5월과 6월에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식을 하시거나 경쟁심을 발휘하여 다른 사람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적절한 선을 넘지 않도록 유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1년 신사년생들의 5월과 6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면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기회로 여겨서 도약의 발판으로 삼게 된다면 노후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평소에는 적절한 소비를 하며 계획을 세워서 지출을 조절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지만 감정적으로 우울하거나 기분이 좋아지면 충동적인 소비가 한 번씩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갑작스러운 컨디션의 난조로 인하여 평소에 아픈 곳이 없더라도 밸런스가 무너져서 병원을 찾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5월과 6월에는 감염병에 걸리기가 쉬우니 사람이 많은 곳에 갈 때는 위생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애정운에서는 애정적인 표현은 적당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것도 너무 적은 것도 여러분들의 진심을 흐리게 합니다. 여러분의 연세에도 연인을 대할 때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대에게 맞춰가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업은 의욕이 한풀 꺾이게 되어서 사업의 진행에도 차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번아웃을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잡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53년 계사년생들의 5월과 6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면 기대 이상의 수익이 생기지만 지출이 너무 많아서 남는 게 없을 것입니다. 지출하되 조금씩 나누어 하세요. 재물적으로는 남동쪽에서 활동을 할 때 재물과 관련된 일에 성공률이 올라갑니다. 계약이나 미팅이 있다면 남동쪽에서 일정을 잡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소비를 할 때는 훗날을 생각하시면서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합니다. 건강운에서는 호흡기 계통의 건강이 비교적 기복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평소에 관리를 위해서 뿌리 채소를 먹는 것이 좋고 제철 과일을 찾아 먹어야 하며 간과 담으로 인하여 힘들어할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애정운에서는 애정관계는 시간이 흐르면서 그 형태가 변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상대방의 항상 처음과 같음을 요구해서는 안됩니다. 관계가 지루해지지 않도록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직업운에서는 약간의 고지식한 부분이 있어서 도덕적으로는 잘못을 저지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자존심이 센 편이라서 모범적인 직장에서의 생활과 더불어서 여유로운 노후가 펼쳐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65년 을사년생들이 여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져야 하는 마음은 동창회나 기타 모임에서 마치 좌장이 된 것처럼 울다가는 창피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권위에 대한 허례의식은 늘 조금은 우스꽝스럽고 창피를 부르는 법입니다. 재물운에서는 돼지띠와 닭띠가 좋은 재물운을 불러줄 것입니다. 지금은 모자라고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채워주는 사람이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애정적으로는 상대를 더 좋아하는 여러분들이라도 비굴해지지 말고 상대방을 아우를 수 있는 포용력과 듬직함을 가져야 합니다. 배려심 없는 행동에는 날이 갈수록 실망만 커지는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온도가 큰 환절기에 유행하는 감염병이 있다면 특별히 신경을 써서 몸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평소에 컨디션 관리와 더불어서 건강을 챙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직업운적으로는 당장 이득을 남기는 직업보다는 미래 가치를 보고 성장할 수 있는 직종에 종사를 한다면 장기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범적인 직장 생활과 더불어서 성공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으로 77년 정사년생들은 5월과 6월을 이렇게 맞이하시면 됩니다. 일과 여가 사이에서 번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으니까 놓칠 때 놓치더라도 다 가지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합니다. 재물적으로는 말띠와 개띠가 재물운을 높여주는 인연입니다. 특히 여러분들 잔소리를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에는 그 말이 옳다는 것을 머지않아서 느끼게 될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컨디션에 따라서 위장이나 대장이 약해질 수 있는 5월과 6월입니다. 평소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선과 과일을 자주 먹어서 영양과 수분을 충분히 섭취를 해야 합니다. 애정운입니다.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사람이 주변에 있을 것입니다. 좋은 사람을 고르기 위한 분별력을 기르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직업운입니다. 직업적으로 눈부신 발전이 따르니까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갈 것입니다. 혹시 동료나 상사들의 말에 괜한 반발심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하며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89년 기사년생들의 5월과 6월에 마음가짐은 조급한 마음을 버리려고 하셔야 합니다. 첫술에 배부른 일은 없으니까요. 차근차근 쌓아가기 좋은 시기이니까 활력이 넘치는 5월과 6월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입니다. 계획에 맞게 지출할 돈과 저축할 돈을 구분해서 관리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며, 이렇게 하시면 갑작스러운 소비의 충전도 조절하기 쉬워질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평소에 건강관리를 위해서 뿌리채소를 자주 먹는 것이 좋고 제철의 과일을 찾아 먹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애정적으로는 단아하고 조신한 여성과의 케미가 아주 좋습니다. 이 여성은 야망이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심하게 내조를 해줄 것이며 늘 응원을 해줄 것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직장에서 안정을 찾아가게 되어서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되는 일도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업무적으로 일을 잘 처리해 나가면서 직장 내에서 인정을 받게 될 것이니까 명예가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아셔야 하는 것은 사주를 전체적으로 정확하게 분석을 하지 않고 나이별 띠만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것이라서 모든 뱀띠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